창백한 푸른 점 사진, 딱 핵심만 알려드릴게요. 이게 1990년에 보이저 1호가 있잖아요. 그게 60억 킬로미터 밖에서 지구를 찍은 거거든요. 천문학자 칼 세이건이 정말 어렵게 설득해서 찍은 건데 사진 속 그 작은 점 하나가 진짜 우리 생각을 확 뒤집어 놓는 그런 깊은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. 첫째는요, 이 사진 찍는 게 정말 쉽지 않았다는 거예요. 나사는 처음엔 완전 반대했거든요. 왜냐면 카메라를 태양 쪽으로 돌려야 하니까 센서 망가질 위험도 크고 솔직히 찍어봤자 0.12 픽셀짜리 점인데 과학적으로 뭐 볼 게 있냐 이거죠. 근데 칼 세이건은 아니다. 이건 과학보다 우리 인류한테 우주적 관점과 겸손을 가르쳐 줄 거다 하면서 거의 10년을 설득한 거예요. 아, 물론 여기엔 캐롤린 포코, 캔디 헨슨 같은 과학자들의 기술적인 도움, 그리고 최종 결정을 내린 리처드 트룰리 국장의 역할도 중요했고요. 둘째는 실제 사진이랑 칼 세이건의 해석인데요. 사진 보면 지구가 진짜 작은 점으로 보이는데 이게 또 태양빛이 산란돼서 생긴 빗줄기 속에 있거든요. 원래는 기술적인 문제인데 이게 오히려 되게 극적으로 보이게 만들었죠. 칼 세이건이 이걸 보고 그랬어요. 보세요. 저 작은 점이 바로 우리 집입니다. 인류의 모든 역사, 모든 기쁨과 고통, 모든 전쟁과 사랑이 바로 저 티끌 위에서 벌어진 겁니다. 얼마나 우리가 서로 아끼고 이 유일한 집 지구를 소중히 해야 하는지 확 와닿게 만들었죠. 마지막으로 이 창백한 푸른 점이 지금까지도 계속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. 그냥 옛날 사진 하나가 아니라 뭐랄까 환경운동의 강력한 상징이 되기도 하고 앨 고어 연설에도 나왔죠. 예술가들한테 영감도 주고요. 세대를 넘어서 사람들한테 와, 우주 진짜 넓다 하는 경외감이랑 동시에 우리 서로 존중하고 지구 아껴야 해 이런 책임감을 계속 일깨워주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 저 멀리 60억 킬로미터 밖에서 온 이 창백한 푸른 점 하나가 우주 속 우리 자리가 어디쯤인지 보여주면서 겸손해야 하고 서로 도우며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는 걸 아주 강력하게 또 영원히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.